그아, 다들 반가워. 난 모래독사 괴수 포이즌 코브라야. 와, 근데 진짜 너무해. 티비 고스트 오디션 참가도 못했어. 개인기 진짜 많이 준비하고 있었는데 너무해. <laughs> 그만큼 네가 존재감이 없었던 거야. 나는 고스트 오디션 참가했지롱. 부럽지롱. 메롱메롱 메롱메롱. 고스트 오디션 참가도 못했대요 못했대요. 메롱메롱 메롱메롱. <laughs>
포이즌 스콜피온 조용히 안 하나? 아이고 웃잖아. 포이즌 코브라야. 너무 서운하겠다. 여서라도 마음껏 네 소개해봐라. 그래서 네 특기가 뭐고?
금비 선생님, 제 마음을 알아주시는군요. 저의 특기는 엄청난 파괴력을 지닌 무시무시한 꼬리 공격. 상대를 마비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독액 공격.
우와, 장난 아니다. 근데 있잖아, 궁금한 게 있는데, 그럼 너도 포이즌 스콜피온처럼 모래로 만들어졌어?
맞아. 이렇게 멋진 이빨과 꼬리, 강력한 몸을 미라님께서 만들어주셨지. 미라님 짱! 정말 신기해. 모래로 만들어졌다니. 미라, 괴수 말고 다른 것도 만들 수 있어? 당연하지. 모래로 뭐든 만들 수 있어. 다음에 나의 모래 작품들을 보여줄게. 다들 구경하러 오라고. 아주 재밌을 거야. 그럼 포이즌 코브라, 너의 필살기는 뭐야? 나의 필살기는 강력한 꼬리로 지면을 내리쳐서 주변을 모래늪으로 만들기.
아이고, 내가 네 모래늪에 빠져서 죽다 살아났다.
아, 금비 선생님, 그때는 정말 죄송했어요. 인간 세상에서 있었던 일은 전부 잊어주세요.
그래, 어쩌겠노. 다 이해한다. 니도 니 나름의 이유가 있었겠지.
포코 포코 포이즌 코브라, 나 궁금한 거 있어. 넌 누구랑 싸웠어? 하리 만나봤어? 만났지. 미라님께서 부활의식을 치르는 동안 인간 퇴마사들을 막는 게 나의 일이었어. 그래서 넌 누구한테 당했어? 난 아이기스 퇴마사 리온이한테 당했어. 그 녀석 카드 기술이 아주 끝내줬다고. 너무 아팠어.
너도? 야, 나도. 아니지. 처음엔 리온과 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미쳐버리더니 다른 인격으로 변했어. 이름이 카인이라던가. 리온과는 차원이 다른 전투력을 가지고 있었어. 위협을 느낀 난 삼두사로 진화하면서 공격을 했지만 상처 하나 입힐 수 없었지. 정말 너무 강한 녀석이었어. 내 삼두사를 그냥 밟아버렸다고. 나쁜 인간.
그래, 어쩐지. 리온이 오빠야 기운이 이상하다고 생각했다. 갑자기 와 인격이 변했지? 강림이 오빠야도 그렇고 요즘 인격이 변하는 게 유행이가. 다들 와 그러노 진짜 속상하그로.
여기까지 제 소개는 끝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미라님의 소개를 들어보시죠. 이 모든 건 라미아님을 위하여. <laughs>